정권을 뺏긴 당은 다시 뺏고 싶고, 그러려면 국민한테 쟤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인지 잘 못하는지 보여주려고 공격하는 거고, 정권을 뺏은 사람은 공격 당하는데 가만히 있으면 국민들이 보기에 우리가 정말 이상한 당이라고 그럴까봐 방어한다고 또 멈춰야 돼. 이 공격을 한쪽에서 계속하는 걸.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막 공격하니까 공격당한 국민의힘이 민주 쪽에 막 공격하고 그런 거야 항상. 그러니까 멈춰야 되는데 사사로운 것 같고 스피커를 내면서 계속 공격해야 되는 그 사람들이 입부터 막아야 돼요. 김건희 여사 행보 하나하나 갖다 계속 물고 뜯고 하고, 김정숙 여사 옷 갖다 또 물고 뜯고 하고 서로 그러잖아. 거기에 정신 팔리니까 싸움질 하느냐고 나라 일은 돌보지를 않고 진짜 협치해야 될 때 못하는 거야. 실컷 싸웠으니까 협치가 되냐고. 양보할래도 되게 두려운 거야. 그만둘래도 두려워. 국민들이 보고 있는데 당하고 가만히 있으면 쟤들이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할까 봐. 제발 좀 혼자 공격하다 지치게 어떤 당에서 좀 한번 내버려뒀으면 좋겠어. 국민의힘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. 그걸 막 같이 공격하지 말고. 그러다가 중요 사항, 국민과 관련된 중요 사항에 대해서만, 예를 들면 공무원 피살 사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국민의 목숨이 걸린 문제잖아. 그런 거는 어떻게 투명한 공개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지, 그치? 국민들이 여론 자체가 그러면 여론을 살피고 원하는 건 그렇게 해주고, 그런데 막 공격하고 싸울 필요가 없는 거야. 법대로 공정하게 처리를 하고, 그러지 않고 소모적인 논쟁, 김정숙 여사 옷값, 김건희 여사의 행보, 이상한 사소한 거, 누구 비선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그냥 입을 닫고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. 말을 하면 할수록 격이 낮아지고 수치스러워지는 거지. 국민들이 그걸 모를 정도로 우매하지 않거든요. 위정자가 되면 입이 무거워야 돼. 쓸데없는 말 많이 안 해야 돼. 자기들이 유튜버가 아닌데 참 말 많이 하는 유튜버를 하고 있어요. 정치인이 돼서. 그럴 때 참 격이 낮아지고 국민들이 실망하는 거죠. 그리고 언론의 기능이 중요한데 언론이 정말 부채질을 해. 정말 언론 개혁 시급해. 쓸데없는 얘기를 쓰고 뭐 집들이 하는데 김건희 여사가 나왔냐 안 나왔냐, 왜 안 나왔냐, 사정이 이때지만 실제는 이럴 거다. 아니 그런데 그게 왜 중요한데. 참 쓸데없는 얘기를 해서 국민을 피곤하게 하고 정치인들을 한심하게 만들고 놀고 있는 것 같고 맨날 싸움질만 한다고 인식시키고 싸움을 부추기고 별 얘기 안 한 것도 이렇게 부풀리고 그런 언론들 싹 없어져야 돼요. 정말 나라가 망해. 그놈의 언론 때문에, 그리고 입 때문에. 그래서 유튜버 중에서 상대 정치권을 계속 공격만 하는, 시비 걸고 트집 잡는 그런 사람들 다 없어져야 돼요. 국민들이 좀 그걸 알아봐야 돼. 왜 쓸데없는 말을 해서 그렇게 서로 싸움 부추기고 더 나빠. 이간질하는 사람들이 더 나빠. 둘이 공정하게 국민이 보기에 누가 누가 더 정치를 잘하나 두 당이 경쟁하고 서로 협치할 때는 하고 서로 격렬하게 논쟁하고 싸울 때 국민을 위한, 국가를 위한 논쟁거리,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늘 싸움질을 한다고 느껴지잖아. 애기도 아니고 정말 부끄러워요. 우리나라의 국격이 떨어지는 거야. 부끄러운 일이지. 자중하세요. 국민의힘과 민주당 다.